우리 한화가 도약한다. <laughs> 아, 지금 한화 팬들 설레서 잠 어떻게 자냐? 자, 먼저 지난번에 했던 얘기 잠깐 하는데 데프트가 한화로 갔잖아요. 이래서 많은 파장을 불러일으켰는데, 왜냐면 데프트가, 데프트도 어디로 갈지 궁금했으니까 한화로 간 게 딱 떴어요. 한화가 역시 스토브리그 빵빵한 영입은 잘한다. 근데 바로 예, 어제 밤에 들려온 소식이죠. 한화생명 쵸비까지 떴습니다. HLE 쵸비. 야, 초비마저 앞에 HLE 타이틀을 달았는데, 그 아무래도 데프트 오피셜이 뜬 다음에는 예상한 사람들이 좀 있었을 거야. 나도 그렇고 어제 영상에서도 말했는데, 이러면 초비가 갈 때가 어 한화가 굉장히 유력해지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. 다, 다들 데프트가 갔으니까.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화 팬들이 굉장히 지금 설레하고 있어요. 밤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, 왜냐, 일단 데프트 쵸비 왔고 top에 너구리까지 온다면 오우야 이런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 왜냐하면 어, 한화생명도 너구리 영입에 빠지진 않거든. 솔직히 완전 논외는 아니거든요. 담원, 티원, 한화 뭐 요정도? 왜냐면 약간 그 연봉 생각도 해야 되고 성적 생각도 하려면 어, 이 세 팀이 가장 좀 유력하지 않나. 왜냐면 한화의 초비랑 데프트도 갔으니까. 그래서 지금 한화 팬들이 굉장히 설레하고 있다. 그리고 쵸비 역시 한화에서 굉장히 영상을 멋있게 찍어줬어요. 이거 보셨습니까? 이게 삼백육십 도 촬영으로 동상 찍는 것처럼 이렇게 찍었는데 건물 미드가 오니까 대우를 해줬다. 한화는 프로만 가도 영웅이라고. 야, 한화 프로 가면 진짜 레전드. 한화 구단에서 얼마나 좋아할까. <laughs> 진짜 얼마나 좋아할까. 야, 롤드컵 간다? 그럼 난리 나지. 초비가 한화로 간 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초비가 디알엑스에서 약간 고통을 많이 받았잖아요. 그러니까 프론트한테. 근데 한화는 반면에 복지도 빵빵하고 퇴근, 패배 후 퇴근길 라이브도 없고 뭐 비엘물도 안 찍고 <laughs> 약간 이런 거? 그리고 버스 개좋고, 한화 버스 아시죠? 버스 개좋습니다. 한화 복지가 운동이나 뭐 버스 이런 복지가 상당해요. 밥도 맛있다고 하고 큐베가 인정한 밥. 그래가지고 쵸비 입장에서는 어, 게임에 전념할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진짜 프론트는 진짜 한화생명이 정말 탑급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선수들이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정말 최적의 환경, 최고의 복지, 심지어 밥도 맛있고, 그러니까 선수들을 귀찮게 안 하고 게임에만 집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는 것 같아요. 심지어 광고도 없어. <laughs> 광고도 없으니까 시간도 많아요. 초비는 보니까 약간 그러니까 돈보다는 뭐라 해야 되지? 성적을 봐야 된다고 해야 되나? 복지를 봐야 된다. 아, 행복! 행복! 행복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. 광고? 근데 광고도 이제 쵸비 데프트면 완전히 들어오겠지. 완전 팬덤 엄청난 두 선수가 이렇게 들어왔는데, 그리고 뭐 구단도 굉장히 크고, 그래서 그 상윤님이 굉장히 행복사했다는 소문도 들리고, 상윤님 저도 가끔 방송을 보는데 찐텐으로 한화생명을 응원하는 모습이 예, 재밌어요. 그렇게 해서 한화생명의 로스터를 가져와 봤거든요. 한화생명 e스포츠 미드원딜 쵸비 데프트.
한 번 더 기대해 봐도 될까요?
어... 지금 후원 쏘시는 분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지금 살짝 설레하면서 기대해도 될까요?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기대 안 하는 게 그래도 <laughs> 안 하고 깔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. 왜냐면 작년도 약간 바이퍼 리엔즈 와서 굉장히 들떴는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, 그래도 이십 년보단 낫겠지, 이 정도는 그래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 집에 구십구 년 도 우승 주석컵도 있다고요.
<laughs> 와, 근데 한화분들 진짜 그 정도로 존버를 잘하면 주식하면 진짜 잘할 것 같아. 그 정신력으로 주식하시면 되게 잘, 잘할 것 같아요. 일단 미드 원딜 굉장히 짱짱한 사람 박혀있고, 약간 그래도 이걸 딱 봤을 때 아마 top 정글 서폿이 좀 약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긴 할 거야. 두두캐드는 우리가 그래도 한번 봤고, 이 세 명은 완전히 모르는 사람들이고, 한화에서 근데 미드 원딜이 이렇게 강력하게 이미 받쳐줬으니까 전력 보강은 이미 확실하게 된 것 같고, 뭐 더 이상의 영입에 큰 욕심은 없을 것 같은데? 약간 이 선수들 키운다는 마인드? 아니면 뭐 더 오면 좋고, 너구리가 오면 진짜 십 대박이고. 씨맥은 좋은 신인 만들어서 다 퍼주네. 씨맥 도란 케이티 떴어요. 예, 바로 다음 얘기 넘어가야겠네. 예, 케이티에서 도란 오피셜이 떴어요. 도란이 케이티로 갔습니다. 왠지 도란도 중국은 안 갈 것 같았고, 근데 이 소식이 뜨고 약간 뭐라 해야 돼? 약간 헐 개쩐다, 헐 대박이다, 뭐 이런 느낌이 많이 안 들었어요. 왜냐면 케이티가 좀 상황이 많이 힘들거든. 지금 원래 미드 유칼 선수 한 명이었거든요. 여기 미드 유칼 선수 팀 솔로 미드 한 명이었는데 이제야 도란이 추가됐어요. 근데 조금 그런 게 나머지 선수도 괜찮은 매물이 이제 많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케이티는 어떻게 해야 되나, 정글, 원딜, 서포트 지금 다 괜찮은 사람들이 계약 진행 중에 있거나 계약이 됐거나 해가지고 괜찮은 유망주를 키운다거나 아니면 뭐 이군 선수에서 call-up을 한다던가 약간 이래야 되는 상황이야. 도란이 그래도 그리핀에서 있다가 디알엑스로 와서 되게 잘했거든요. 씨맥이랑 같이 하면서 굉장히 채찍질도 많이 받으면서 그리핀에서 디알엑스로 갈 때는 창렬 계약으로 갔을 텐데 그래도 케이티로 왔을 때는 조금 계약이 좋게 왔을 거야. 근데 그런데도 약간 로스터를 보면 좀 힘이 빠지긴 하지. 디알엑스 씨맥 표식 어떡하냐? <laughs> 그래서 과연 도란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? 과연 내년에 고통을 받을 것인가? 아니면 뭐 준수한 성적을 낼 것인가? 뭐 그래요. 약간 제삼자 입장에선 좀 빡세긴 해. 빡세 보이긴 해, 케이티. 씨맥? 씨맥은 디알엑스에 계속 있죠. 그 디알엑스 얘기가 조금 많이 들리는데 저도 지금 생방을 하면서 급하게 페이지를 만들었는데 디알엑스 얘기가 왜 나오냐면 지금 최근 들려온 소식들이 다 전 디알엑스 선수들이거든요. 그리고 디알엑스 본진 상황이 말이 아니에요. 지금 남은 선수가 표식쿼드인데 여기 위에 씨비맥스 있고 계속 씨비맥스는 이렇게 좋은 선수들 키워서 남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<laughs> 가고 있어요. 그리고 심지어 쿼드도 뭐 확실하지 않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쿼드 나갈각 잰다고. 그래서 표식도 막 개인 방송에서 굉장히 슬퍼하고, 개인적으로 그래도 씨맥이랑 표식을 응원하는데 디알엑스 프론트 때문에 <laughs> 디알엑스 팀을 응원해야 되나 약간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야. 굉장히 약간 진짜 현타가 오겠다, 씨맥 지금. 법적 공방 준비 중. 와, 그것도 있네 생각해보니까. 표식은 못 나가요, 계약 때문에. 그리고 또 왠지 말 들어보니까 도란도 디알엑스 그 그러니까 씨맥 곁에 남아있고 싶어 한 눈치였는데 뭔가 씨맥이 가라 한 것도 있는 것 같아. 뭔가 이건 그냥 제 생각이 이건 그냥 제 생각이에요. 약간 디알엑스에 있지 마라, 너는 가라 하고 약간 놔준. 하루같이 큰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.
아, 씨맥 삼 년이야? 와, 씨맥 표식이랑 삼 년이구나. 같이 갔네. 표식도 그러면 씨맥 믿고 그냥 삼 년 박았을 것 같네. 왠지 처음에 왔을 때 씨맥이 삼 년 하니까 나도 해야지 하고 약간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비제이였으니까 좋은 조건에 사실상 할 수가 없지. 여러분들은 한화생명이 다음 시즌 잘할 것 같아요? 한화생명이 과연 내년에 잘할 수 있을까? 오, 약간 반반이네? 오, 쵸비 데프트가 갔는데도 반반이긴 하네. 데프트 폼이 죽어서. 야, 근데 진짜 쵸비 데프트 이렇게 왔는데 한화생명 또 망하면 진짜 그거 나름대로 웃기긴 하겠다. 쌉가능.
스모키 화장에 쉼표머리 하는 거 볼 수 있는 건가요?
쌉가능이죠. 근데 한화가 여기서 영입을 더 할까? 선수가 이렇게 많은데? 근데 정글은 너무 많긴 하다. 정글은 더 이상 안 하긴, 안 하긴 하겠다. 야, 근데 리엔즈가 한화 다시 돌아가는 것도 가능성 있을 것 같은데? 아프리카가 그런 거 보니 소식이 없네. 이게 다들 아프리카도 그렇고 케이티도 그렇고 좀 계약이 빡센가 봐. 영입이 빡센가 봐. 근데 매년 좋은 신인도 나와가지고 아마 이번에도 신인 괜찮은 사람들 나올 수도 있어요. 만약에 막 두두캐드가 지난번에 진짜 약간 신인티 나는 플레이가 많았거든요. 실수 이런 거. 근데 막 그런 게 막 싹 고쳐지고 서포터 영입 막 하고 이러면 뭐 달라지지 않을까? 야, 피넛 케이티 각인데 그러면? 피넛 케이티 각 아닙니까 그러면? 아, 근데 엘씨케이로 오란 법은 없긴 하다. 야, 근데 로스터 비어있는 팀이 너무 많다. 케이티야, 여기 디알엑스, 그리고 아프리카도 많이 비어있고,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그 막 딴 동네 그 하이프레시 거기도 그렇고 다이나믹스도 그렇고. 야, 다이나믹스는 왜 안, 없냐? 소식이. 원래 이렇게 느려요. 어... 어 모르겠네. 원래 파박 되긴 하는데 지금 중국 그거 먹튀 사건 막 이런 것 때문에 좀 느려지고 있나?